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9월 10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요 6시 43분이고요. 오늘 좀 방송이 늦었습니다. 오늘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어요. 삼성전자 재료가 나왔더라고요. 애플이 파운드리를 조금 이제 줄 수 있다, 그런 기사 같은데 자세히 보지도 않았어요. 그냥 외국인들이 아침에 시작하면서 많이 사더라고요. 어제 미국장 끝나고 나서 우리 장 나쁘지는 않겠는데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우리 장 요게 포인트예요. 요게 포인트입니다. 외국인들이 선물 3천억 들어왔어요. 3천억은 들어올 만하죠. 근데 현물이 1조 5천억 이렇게 들어왔다는 거. 삼성전자, 하이닉스 상승했다는 거. 삼성전자가 돈이 이 정도 들어왔는데 생각보다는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 않았죠. 그죠? 그 이유가 있어요. 삼성전자 상승폭이 크지 않은 거는. 그죠? 그 저항대에 걸렸는데 의도된 건지 아니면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물량 매집하려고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삼성전자 주식을 그렇게 또 많이 산 것 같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삼성전자 매집을 그동안에 어떻게 했나 했더니 오늘 500만 주 사드렸거든요. 1000만 주도 아니고 500만 주? 들어온 액수에 비해서는 꽤 적은데 어제도 400만 주 사드리고 오늘 500만 주 사드리고 기관이 400만 주, 오늘 어제가 200만, 그래가지고 여지까지 700만 주 이틀 동안, 그리고 외국인이 950만 주 이렇게 사드렸거든요. 생각보다 산 게 양이 적어요. 하이닉스도 200만 주? 야, 외국인들이 1조 5천억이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그러면 다른 쪽으로, 그러니까 지금 섹터가 반도체 섹터만 들어간 게 아니라 다방면으로 팍 퍼진 것 같아요. 그리고 현대차 쪽으로 들어왔나 했더니 현대차도 아니고, 그죠? 금융 쪽 좀 들어온 것 같고, 애매하다. 1조 5천억이 다 어디로 갔을까? 티가 나면 좋은데. 그리고 하이닉스가 저렇게 5% 넘게 상승하니까 어떻게 해요? 코스피 거래대금이 19조. 오, thank you. 개미들이 또 힘을 쓴 겁니다. 그죠? 근데 코스닥은 15조. 좀 아쉽다. 하여튼 외국인들이 현물이 저렇게 들어왔다. 내일 선물 옵션 만기인데 선물 옵션 만기 그렇게 두렵지 않죠. 괜찮죠. 그리고 오늘 보면서 삼성전자 쪽으로 매기가 들어왔는데 들어온 거에 비해서 상승폭이 너무 작다. 야, 오늘 지수가 한 2.5% 정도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차트 봤을 때 오늘 너무 쏘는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볼린저 밴드 날려봤더니 상단에 걸려버렸어요. 볼린저 밴드. 이렇게 overshooting이죠. 그죠? 그러면 내일 선물 옵션 만기는 무사히 지나간다 해도 상승하기는 힘들지 않을까. 어떤 재료가 나오더라도. 그리고 오늘 상승이 우리나라 국장만 상승한 게 아니에요. 어떠한 호재 때문에 상승한 게 아니에요. 전 세계가 다 상승을 했어요. 일본도 1%, 항생도 1%, 그죠? 대략 일본이 0.9%, 91% 상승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딱히 1. 지금 6%, 그죠? 코스피 200 같은 게 대략 2% 정도 올라갔는데 그 정도 올라간 게 과히 그동안에 우리 횡보를 했으니까, 그죠? 좀, 느낌적으로, 그죠? 그렇게 많이 오른 것 같진 않다. 근데 너무 횡보를 많이 해가지고, <laughs> 너무 횡보를 오래 해가지고, 그죠? 여기 보시면 박스권에 거진 두 달 가까이, 아니, 뭐야 이거. 건 두 달 가까이 박스권이 있다 보니까, 그죠? 곱창이 그냥 볼린저 밴드예요. 곱창이 이렇게 늘어졌어요. 그래서 이걸 벌리느라고 오늘 상승한 게 쭉 벌리는 역할을 해주겠죠. 내일 상승을 한다 라고 한다 그러면 overshooting이 너무 세지는 건데 그 정도 힘이 있을까? 그렇다고 하면 내일 상승을 시키려고 그러면 외국인들이, 그죠? 또 사줘야 돼요. 한 5,000개 정도 사줘야 되는데 내일은 선물 옵션 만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내일 가봐야지 알겠죠. 그죠? 주돈이 예상해가지고 그대로 되겠다 하는 게 아니니까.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나쁘질 않아요. 그죠? 그리고 전고에 다다랐어요. 3300포인트. 이거 맞고 대박구 친다라고 하기는 좀 힘들죠. 왜 전세기가 다 상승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레버리지 투자하신 분들은 과히 그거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주돈이 라인 잡고 한번 위에 투자하자. 오늘 이 슈팅이 안 나왔으면 했었어요. 조금 더 이 위에서 조금 더 이야기 만들고 나서 선물 옵션 내일 만기 끝나고 나서 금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부터 뻥뻥뻥 치고 나가는 게 더 이야기가 좋지 않을까, 상승이 더 원활하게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뻗쳐 올라가는 게 이게 단기 저항은 받아도 장기적으로 뭔가 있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1조 5천억을 사들였는데 괜히 샀겠습니까? 그죠? 우리보다 더 똑똑하고 더 돈 많은 사람들이고 더 힘 있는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이 들어왔다라는 거, 그것만으로도 다행이죠. 그리고 이게 전고에 딱 걸려버렸어요. 오늘 전고에 딱 걸려가지고 요게 이제 내일부터 어떻게 이야기가 나올지 그거 한번 봐야 되는 거고, 코스닥은 뭐 뚫고 나갔으니까 그냥 같이 봐야 되는 거고, 그죠? 아유, 참 좋습니다. 지금 개미들만 조금만 더 이제 이 투자에 동참을 한다, 거래대금만 조금 더 늘어난다 그러면요, 코스피 기준으로 4,000포인트 가지 않을까? 추석 전에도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뉴스가 5만 가지 뉴스들이 다 나오고 다시 이제 그 주가가 상승하니까 한편에서는 주가 상승하고 나니까 이제부터 뭐 반도체 관련주 사야 된다, 뭐, 무슨 뭐야, 전 하여튼 뭐 <laughs> 개별주 뭐라 그러는데 그런 거 사야 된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요. 그런 거 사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유, 굳이 우리 지수 투자하시는 분들은 뉴스 따라 가지고 그렇게 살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제 미국장 끝난 거 한번 볼게요. 미국장도 뭐 잘 끝났습니다. 보면은 잘 안 날리니까. 그죠? 아유, 좋아요. 좋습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여러 가지 지표들이 지금 상승을 원하고 있다고. 그죠? 상승을 원하고 있다고. 예, 지금 이 직전 고점, 그죠? 전고는 벌써 뚫고 직전 고점을 계속해서 갱신해 가지고 나갈 것 같아요. 지금도 그 뉴스들이 계속 나오는데 다우 이게 10까지 14리 떨어지지 않는다. 그죠? 얘가 직전 고점이고, 전고점이고 이게 전고점이에요. 전고점 14일이 떨어져가지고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갑자기 뭐 그 뉴스들이, 그러니까 오늘 막 주가가 상승을 하고 막 흥분들을 하니까 막 뉴스들이 나와가지고 막 유튜버들이 나와가지고 막 이제 흥분돼가지고 막 얘기하고 그러는데, 이게 주가가 움직이고 나서 뉴스가 나와요. 뉴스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런 경우는 그 뉴스의 당사자, 가 굉장히 힘 있는 사람, 아니면 진짜 악재, 아니면 진짜 호재, 진짜 증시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뉴스가 아니면 뉴스가 주가를 움직이기가 힘들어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주가는 올라갔는데 외국인들이 왜 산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주가가 저렇게 올라갈 줄 몰랐잖아요. 어제 미국 그 실업지표 뭐 진짜 중국처럼 이거 다 속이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주가가 요동을 쳐가지고 우리 증시도 장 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걱정 많았어요. 근데 주도는 괜찮았거든요. 왜냐면 그동안에 악재가, 그러니까 안 좋은 뉴스가 나와서 <clears throat> 주가가 떨어지면 악재가 되는데, 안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 주가가 안 떨어졌어요. 횡보. 그죠? 그러면서 꾸역꾸역 상승한 게 지금까지 버틴 주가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아니, 그 정도 가지고 주가가 하락한다고? 만약 그거 가지고 오늘 음봉이 크게 나왔다 그러면, 주돈이 그랬잖아요. 라인 잡아놓고 밑으로 떨어지면 무조건 곱버스 탈 거라고. 그죠? 먹을 자리는 위든 아래든 많이 있다. 대신에 밑에서 먹는 것보다 위에서 먹는 자리가 더 크다. 지금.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지금 만약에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1조 5천억 사들이고 내일도 5천억 사들이고 금요일 날도 뭐 몇천억 사들이고 이렇게 마무리 된다 그러면 월요일부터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면 진짜 4,000포인트 향해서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포모 일어나가지고 이제 개미들이 막 달라붙는다 그러면 진짜 4,000포인트, 5,000포인트 가는데, 그렇게 갔을 때, 급격하게 상승해서 갔을 때 그게 바로 버블입니다. 버블이 그렇게 멀질 않아요. 엊그저께인가 유튜브 방송에 나와가지고 잠깐 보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9월달, 10월달 힘들어진다. 근데 12월달, 1월달, 2월달은 장이 굉장히 좋을 것이다. 그래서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주식을 사야 된다. 근데 또 내년 하반기 가면 주식이 안 좋아진다. 아니, 주식을 사라는 사람이 그렇게 장기 투자를 유도하는 얘기를 해야지. 그죠? 어떤 기업이 좋다. 지금 무슨 기업이 좋다. 이 기업을 사놓고 적어도 언제까지는 투자할 만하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니, 단타치라고. 단타치라고 계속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문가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아니, 9월달이 안 좋다 그러면 <laughs> 주식을 사라 그러면 안 되죠. 떨어질 때마다 사라 그러면 안 되잖아. 그리고 10월달, 아니, 나 이해가 안 되는 게, 이 매크로 공부하는 사람들은 지수 공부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매크로 거시경제 공부하는 사람들은 장기 공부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안 맞아요. 절대 안 맞아요. 단기도 못 맞춰. 그죠? 만약에 내가 매크로 공부해가지고 주가가 올 12월 달에 3,500포인트 가요 해가지고 그러면 레버리지 사놓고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러면 누누이 말하지만 워렌 버핏보다 더 부자가 돼요. 우리가 그거를 예측해가지고 맞출 수만 있다면. 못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주돈도 레버리지 곱버스 가지고 단기적으로 짧게 짧게 움직이는 것 뿐이에요. 그죠? 근데 나와서 그런 얘기를 하고 또 그거에 댓글, 다른 댓글도 참 내가 그거를 왜 보고 있나, 스마트폰으로 이걸 왜 보고 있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댓글도 휘황찬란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뉴스라든지 이런 데 너무 현혹되지 마시라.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주식시장에서 가장 바보 멍충이가 누구다? 나다. 주돈이 가장 멍청하다. 항상 그 생각으로 겸손해야 되고 항상 공부해야 돼요. 그리고 누군가가 얘기한다? 항상 의심해가지고 어떠한 뉴스라든지 어떠한 이슈가 생겼다라고 한다 그러면 크로스 체크. 얘가 한 얘기, 어떤, 그러니까 뭐 신문사도 괜찮아요. A 신문사가 이 뉴스에 대해서 한 얘기, B 신문사가 한 얘기, C 신문사가 한 얘기. 그리고 이 이슈에 대해서 분명히 지금 처음 나온 게 아니라 과거에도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시간을 과거로 가서 과거에 나온 뉴스들도 찾아보고. 그래서 크로스 체크를 계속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신빙성을 찾아내는 게 그 뉴스거든요. 근데 그 뉴스가 뻥 나오자마자 주가가 올라가다 떨어진다 할 수가 없죠. 왜? 이 체크하는 시간이 있고, 그죠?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주가는 심리니까. 지금은 챗GPT가 이런 거를 많이 해줘가지고 시간대별로 다 나열을 해주기 때문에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뭐 유럽장도 그렇고 지금 뭐 볼 것도 없어요. 환율 뭐 지금 주가가 이 정도 올라왔는데 뭐 환율이 문제겠습니까? 그죠? 요것만 보면 되지. 계속 밑으로 빠지죠. 이게 뭐죠? N 호주 달러. N캐리 트레이드 대비해가지고 보자. N캐리 작년 8월 15일 날 어디였죠? 8월 15일 날 이렇게, 8월 5일 날 작년 8월 5일 날 이렇게 올라가서 우리 작살 났었다. <laughs> 2600포인트가 몇 가지 갔었죠? 한 400포인트 2200까지 빠졌었나요? 단 일주일도 안 됐죠? 한 2, 3일 만에. 그죠? 400포인트가 날아가는 엄청나는 이슈가 생겼을 때, 그죠? 이런 거예요. 이렇게 뻥뻥 터졌을 때. 트럼프가 한마디 했더니 이렇게 뻥 터져가지고 올라갔을 때. 그러니까 이런 거를 조심하자 그래서 이걸 보는 거거든요. 밑으로 쭉쭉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환율 부분에서도 좋고, 그렇습니다. 그래요. 삼성전자가 차트를 잠깐 보면 삼성전자는 조금 오늘도 좋았는데 삼성전자는 딱 하나예요. 75,000원 위에 올라가면 그다음부터는 지수 안 봐도 돼요. 삼성전자만 확인하면 됩니다. 그렇게 만들지 않을까. 지금부터는 개별주보다는 지수 플레이 하는 게 수익이 더 좋을 수 있는 그런 장이지 않을까. 그죠? 지금은 좀 그래요. 그 삼성전자 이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떨어질 거 아니라고 했잖아요. 바가지 이렇게 썼는데. 그죠? 여기서 한번 더 뜬다.
10만원까지도 가겠다 진짜. 응? 그리고 주봉으로 땡겨서 보면 만약 이거 해놓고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전고 뚫고 올라가잖아요. 어떻게 뭐 해가지고 이야기를 만든 다음에 뻥 뚫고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러면 장기적으로 보면, 아, 이게 잘라버렸네. 장기적으로 보면 나쁜 게 아니야. 그죠? 나쁜 게 아니야. 나쁜 게 아니야. 삼성전자 지금 제대로 혜택을 못 보고 있어요. 하이닉스도 오늘 개미들의 힘에 의해 가지고, 외국인들보다는 개미들의 힘에 의해 가지고 쭉쭉 올라갔다는 거. 어이, 좋아요. 지금은 개미들 이 거래대금도 쭉쭉쭉 늘어나야 되거든요. 근데 저 거래대금이 코스닥에서 좀 늘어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도는 계속해서 레버리지 투자하고 있고요. 오늘 내일 옵션 만기인데 오늘 볼린저 밴드 상단에 걸렸다라는 게 조금 찜찜하고, 그렇다고 해서 내일 조정을 받는다든지 뭐 크게 조정을 안 받겠지만 조정을 받는지 밀리더라도 그 라인 거는 거 밑으로 떨어지지 않으면 주도는 계속해서 레버리지입니다. 오늘도 생각보다 상승세가 외국인들이 저렇게 안 들어왔으면 저놈까지 안 올라갔을 텐데, 그죠? 지표라든지 이런 거 다 씹어 먹으면서 들어오려고 그러는데 저게 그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몇 날 며칠 들어오질 못하거든요. 그 차트라는 게 그런 게 있습니다. 어차피 오늘 들어온 외국인들 1조 5천억도 의도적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그냥 스위치 조작으로, 그죠? 버튼 하나 눌러가지고 그냥 그 알고리즘대로 입력한 대로 들어오다 보니까 저렇게 들어온 게 아닌가. 저도 한 2, 3일 지나면 또 왜 저 현상이 일어났는지 또 누군가가 나서 설명을 해줘요. 그때 가서 좀 들으면 아, 그랬구나, 뭐 이렇게 될 겁니다. 내일이 옵션 만기라는 게 참 아쉽다. 또 그 옵션 만기를 잘 이용해 가지고 주가가 더 상승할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